202호 보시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요. 신발장 오른쪽으로 있는데 신발장에 보시면 이렇게 에어브러셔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밖에서 이제 먼지 밖에서
여기 호수 같은 게 좀 연결되는 거죠?
그쵸. 예.
네. 청소장치.
창고가 있습니다. 좌측편으로 창고가 있는데 크지는 않아도 물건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높이가 상당하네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공간이 좀 있는데요. 여기도 지금은 이제 장식을 해놨지만 수납 공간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이쪽으로는 팬트리가 있어요. 이런 공간 정말 쓸모있는 공간이죠.
와, 높이가 높아서 수납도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방이 있는데 첫 번째 방이에요. 첫 번째 방인데요. 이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창문은 또 이쪽은 이제 방 3개가 다 남향이거든요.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남향이고, 그 다음에 싱글 사이즈 침대랑 책상, 옷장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대략 9자 이상 나오겠네요.
그리고 바로 옆에 또 방이 하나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첫 번째 방과 동일합니다. 똑같아요. 그리고 이번엔 메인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브라운과 골드의 조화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바닥과 벽면은 포세린 타일이라 미끄럼이 전혀 없고요. 눈에 띄는 게 깜찍한 이 파티션이 눈에 띕니다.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샤워기, 엄청 큰 샤워기가 있습니다. 세면대는 일체형 세면대이고요. 밑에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큰 거울이 설치되어 있는데 LED 등이 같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수납장도 이쁘게 되어 있고 크기도 길게 되어 있어서 넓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거실로 가볼게요. 거실과 방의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거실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링팬이 돌아가고 있어요. 아주 시원해요. 그리고 거실 방향도 남향이라 아주 밝습니다. 밖에 view도 좋죠. 여기 2층인데 view가 상당히 높습니다.
예, 고도 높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천정에는 우물형 천정이고요. 간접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립등이 4개가 들어가 있어서 밝습니다. 깔끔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조명이요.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은 이쪽 편 방 쪽에 있는 벽들은 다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어요. 고급지고 편안한 느낌 듭니다. 양쪽 벽이 다, 거실 벽이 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어요. 거실 폭도 괜찮고요. 침대 놓을 공간, TV 놓을 공간도 충분합니다. 이번엔 주방 보실게요. 주방은 11자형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11자형 주방이고요. 주방이 참 큽니다. 보통 집의 한 2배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상부장과 하부장이 아주 길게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식탁도 아주 크게 되어 있어요. 있는데 식탁 뒤편으로도 수납 공간이 아주 많습니다. 되어 있고요. 식탁도 이렇게 의자는 안 들어가는 데가 많은데 의자 들어갈 공간이 되어 있고 수납 공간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부터 보실게요. 보시면 인덕션 비스포크 삼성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하츠, 여기 뭐라고 그러죠?
후드요.
후드가 아주 큼직한 게 들어가 있어요.
예, 대형 후드예요.
대형 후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식기 세척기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뭐 있을 건 다 있네.
그리고 여기 싱크볼이 상당히 넓습니다. 넓고 깊은 싱크볼, 고급진 싱크볼과 싱크볼도 되어 있고, 상부장도 아주 넉넉하고 하부장도 아주 넉넉한데 여기 또 키 통장까지 되어 있고요.
옵션은 뭐 빵빵하네요.
광파 오븐 레인지가 기본 옵션입니다.
예.
주방이, 그리고 이쪽에 식탁이, 대형 식탁이 되어 있는데 여기도 이제 개수대가 조그맣게 되어 있어요. 과일이나 찻잔 같은 거 씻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세탁실인가요?
예, 여기는 이제 세탁실인데요. 이런 수도도 너무 이쁘게 요즘은 잘 나오네요.
와, 특이하다.
예, 수도도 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실외기하고 보일러실이 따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소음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방화문을 설치해 뒀어요. 조용합니다. 언제 시끄러웠냐는지 <laughs> 너무 조용하네요. 조용하고요.
청소하는 것도 있는데?
여기 이제 진짜 주부님들 마음을 많이 헤아린 것 같아요. 베란다에 막 때가 있는데 물 청소하기 어렵잖아요. 청소건을 여기 해놓으셨네요. 청소건까지 설치해뒀고요. 사이즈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주방에 냉장고 요즘 2대짜리 아니면 다 싫어하시잖아요. 여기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딱 짜여져 있어요.
그렇죠.
너무 좋네요. 이번에 안방 가보실게요. 안방인데 안방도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안방까지 에어컨이 4대였어요. 지금까지.
다 있네요.
예, 각방에 에어컨이 다 있고요.
방마다, 거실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남쪽이라 남향이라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침대 자리 큰 거 두셔도 이렇게 넉넉하고요. 지금 이렇게 꾸며 두셨지만 이쪽으로 보시면은 상당히 길어요. 한 14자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길거든요. 여기에 이제 붙박이장 짜두셔도 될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 여기 미니 또 드레스룸이 있어요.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드레스 공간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좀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 너무 좋잖아요. 그리고 욕실로 가볼게요. 부부 욕실. 부부 욕실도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샤워할 공간이 충분히 나오고요. 이 집에는 정말 샤워기가 마음에 듭니다.
왕빛 같아요, 왕.
<laughs> 머리 이렇게 딱딱 두드려주면 시원할 것 같은 느낌?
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아까 메인 욕실보다는 작아도 똑같은 거예요. LED 예, 거울이 들어가 있고 젠다이 선반도 잘 되어 있고요.
연예인 거울 같아요, 연예인.
수납장. 오, 부부 욕실 상당히 넓습니다. 202호를 보셨고, 그리고 복층도 있습니다. 여기는요, 복층도 있는데 복층은 아직 공사가 덜 되어가지고 사진으로 저희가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복층도 테라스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 같이 구경하세요.
그러면 기준층은 지금 202호하고 똑같은 거죠?
예, 아래층에는 방 3개, 욕실 2개이고요. 위에 층에는 대형 테라스와 복층이 있습니다.
네, 사진으로 첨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방 3개, 욕실 2개, 그리고 현관 앞에 좀 미니 창고 있고요. 현관 들어오면 팬트리가 있습니다. 팬트리 있고 방마다 방마다 에어컨이 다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이 또 상당히 이쁘고 크고 여유 있습니다. 개수대도 2개고요. 그리고 실외기실에 방화문까지 있어서 세심하고 꼼꼼한 인테리어인 것 같습니다. 실평수는 약 25평 정도입니다. 어서 오셔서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교통도 엄청 좋다면서요?
아, 예. 교통은 7호선 산곡역이 3분 거리에 있습니다. 고급 빌라입니다.
그러니까요.
어서 오십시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